네, 저도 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그 진성준 정책위의장님께서 말씀하는 와중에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보낸 문자 내용을 하면서 인상적인 문구가 하나가 들어와서 어, 저도 이제 발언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 문구 중에 하나가 이런 문구가 있더군요. 지금껏 앞에 이제 함께라는 게 들어있어요. 함께, 함께, 함께 지금껏 생사를 가르는 여정을 겪어온 동지였는데, 함께 동지. 어떤 의미예요? 우리가 쓸 때 동지라는 용어는 정치적 동지 얘기를 많이 쓰는 거죠. 그러면 한동훈 전 장관과 김건희 여사는 정치적 동지를 해왔고 정치적 행위를 그동안에 해왔다라는 것을 누가 스스로 인정한 겁니까? 김건희 여사가 스스로 인정한 거고, 한동훈 전 장관은 검찰뿐만 아니라 법무부 장관을 하면서 김건희 여사의 방패막으로서 생사를 같이 해왔던 정치적 동지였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말 자체에 상당히 함축적 의미가 있다. 그동안에 검찰 정권의 검찰 통치에 있어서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전 장관이 같이 해왔다라는 것을 스스로 김건희 여사의 문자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이 말씀 드리고요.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하다 보니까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닉슨 행정부의 최악의 법무부 장관이 누구냐면 존 미첼 법무부 장관인데, 이 존 미첼 법무부 장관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닉슨을 잘 보면 돼요. 닉슨이 천구백육십팔 년도 대통령 선거에 승리를 하는데 그 전에 천구백육십이 년에 케네디에게 대선에서 패배를 하고 미디어 선거에서 패배를 하게 되죠. 그의 주지사 선거에서도 패배하다가 어렵게 어렵게 육십팔 년도에 닉슨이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데 그 당시 민주당의 험프리라고 하는 후보와 경쟁을 해서 전국 득표율에서 영 점 칠 퍼센트로 닉슨이 당선이 됩니다. 영 점 칠 퍼센트라는 게 함축적 의미가 있죠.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후보와의 격차율이 전국 득표율에서 영 점 칠 퍼센트가 났는데, 아, 닉슨도 험프리 후보에 비해서 전국 득표율로 영 점 칠 퍼센트 승리합니다. 그 이후에 닉슨이 이 선거에 많은 패배를 하다 보니까 칠십이 년 대선 과정에서 이 워터게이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 워터게이트 사건에 최전방에서 마크맨으로 활동했던 장관이 누구였냐면 존 미첼 법무부 장관입니다. 그래서 존 미첼 법무부 장관이 워터게이트 사건에 개입해서 체포되고 징역 사 년을 살게 돼요. 근데 이 존 미첼뿐만 아니라 이 아주 그 인상적인 인물이 또 하나 등장하는데, 닉슨의 워터게이트 사건의 최전방의 방패막으로서 누가 활동을 하게 됐냐면 존 딘이라는 법률 자문역이 있는데, 이 존 딘이 실제 상원청문회에서 이 워터게이트 사건에 대한 모든 내용을 공개하게 됩니다. 뭐냐? 여기에 상징적 의미가 있죠. 닉슨 대통령이 육십팔 년도에 대선에 승리하고 칠십이 년 대선 과정에서 이런 과정에서 내분이 일어나는 거예요. 분열. 내부의 권력투쟁과 분열이 일어나면서 닉슨의 워터게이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건데 여기에 핵심이 있다. 이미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전 장관의 내부 분열과 권력투쟁의 양상에 의해서 우리가 모르는 은밀한 문자 내용이 공개가 되고 이들에 의한 정치 행위가 지금 드러나고 있다. 그 정치 행위의 핵심이 뭐냐? 자기들 스스로 정치적 동지였다라는 것을 문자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존 미첼 장관을 제가 얘기했듯이 한동훈 전 장관의 이런 행위가 어떤 행태가 보여졌는지 우리가 지금 이제 사실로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냐. 역사의 준엄한 심판과 경고라는 것이 미국 사례에서도 드러났듯이 이제 윤석열 정권의 민낯이 국민들에게 하나하나 드러나는 거고, 제가 핵심으로 얘기했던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장관은, 전 장관은 정치적 동지였다라는 것이 이미 이 문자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 국민들의 준엄한 경고가 앞으로 계속 이어질 것이고 심판이 이어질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제육 차 원내대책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